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험난한 주식시장 같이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곧 내일이면 또 일주일이 마감되는 날인데요. 자, 일주일마다 스코어를 재고 있습니다. 자, 지난 과거부터 여러분들 한번 살짝 훑어볼게요. 일월 첫째 주, 예, 첫째 주에는 누적 수익률 이십이 점 이팔 퍼센트 달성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죠. 어, 일월 두 번째 주인데, 예, 지금 뭐 사이맥스가 아직 올라오지 않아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권, 써니전자, 예, 십삼 점 구일 퍼센트. 여러분들 제가 지난 방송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채널로 가셔가지고 과거 영상 보시면 다 나와 있는데요. 제가 분명하게도 말씀을 드렸죠. 써니전자 안철수 관련주로서 실체, 아, 그렇게 뭐 본업의 중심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슈의 중심으로 간다. 추가적으로 더 간다. 제가 목표가까지도 알려드렸습니다. 예, 지금 십삼 점 구일 퍼센트 수익권인데 그대로 갖고 계셔도 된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목표가가 궁금하시다면 지난 방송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로보로보 어제 나갔던 특급 종목이죠. 어, 아주 그냥 소폭, 아주 그냥 소폭 분봉으로 볼까요? 소폭 올랐어요. 예, 십 분봉인데요. 정말 예, 아주 조금 올랐어요. 그냥 말하기 좀 미비합니다. 부끄럽네요. 예, 그냥 일단 보유하고 계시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아직 올라간 거 아니다. 로봇 이슈, 삼성전자의 대형 엠앤에이, 예, 이 구간에서 뭐 메타버스도 있을 수 있고 통신, 그리고 또 로봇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로보로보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시면 좀 더 수익 볼 수 있으니까 그대로 갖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야, 이거 함께하면 수익을 쪽쪽 볼 수 있다. 많은 수익보다 뭐라고요? 안전하게 오 퍼센트, 칠 퍼센트 가져가시라고 말씀드리죠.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목요일 특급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종목일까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볼 종목, 섹터의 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차 전지가 핫했습니다. 이차 전지, 또 철강 쪽도 핫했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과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반도체 업황 주가 조정이 상당히 오랜 시간을 갖고 있다가 종목별로 상승세가 좀 나아지긴 했습니다. 최근 업황의 이 다운 사이클링 이런 모습들로 이어, 이어지면서 과연 반도체 업황 이 value chain이 어디까지 이어지면서 주가 하락 어디까지 하방 압력 받을까, 이게 굉장히 문제였죠. 하지만 일월 달에 접어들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급이 개선되는 모습이 나와 주었습니다. 어, 물론 기대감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과거로 갈까요? 이천이십일 년도 반도체 업황의, 업황의 이 주가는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흐름들이 계속 이어지지 않고 주가가 하락하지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보고서가 나왔었습니다. 어, 이에 관련돼서는 뭐 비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 중심의 이 공급망 이슈가 어, 불확실성이 너무 짙다. 그래서 이 부분이 확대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업체별로 원가가 부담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도체 업황 어렵지 않을까, 이런 모습들이 상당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거를 여러분들과 간략하게 얘기해 보자면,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도매업을 한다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필 한 자루를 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연필 한 자루를 팔 때 천 원에 팔았는데, 아니 이번에 너무 너무 장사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백 개를 만들던 것을 야, 잘 안 팔릴 것 같아. 열 개로 줄이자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에 연필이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겠죠. 자, 그런데 작년까지만 해도 그런 흐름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아니다. 업자들이 똑똑해진 거죠. 여러분들이, 도매업자들이 똑똑해져서 물량을 빨리 한번 또 개선해서 늘리기 위해서 열 개로 줄였던 걸 오십 개로 다시 한번 빠르게 시장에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갔고 시장의 공급망도 어느 정도 맞춰줄 수 있고, 그런 그림으로서 반도체 업황이 어, 오랜 시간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이를 개선해서 빠르게 빠르게 시장에 대응할 수 있다라는 게 현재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반도체의 이 모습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생산 공급에 차질이 빚은 건 사실입니다. 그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짙었던 건 사실입니다. 차량 한 대를 주문하게 되면 육 개월, 구 개월, 인기 차종은 일 년 뒤에 받을 수 있다라는 정말 우픈, 예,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도에 업황의 개선은 이 불확실성은 확대되는 분위기가 아니라 어느 정도 진화되고 어느 정도 단기간에 문제가 해결되고 있다라는 모습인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왜 제가 반도체 업황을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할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볼 오늘의 특급 종목은 바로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반도체. 자, 반도체 관련주를 여러분들과 만나볼 건데 요 종목은 꼭꼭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만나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목요일 특급 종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특급 종목은요. 예, 덕산 테코피아입니다. 뭐라고요? 덕산 테코피아. 여기다 적어드릴게요. 덕산 테코피아. 예, 요거 여러분들 지금 매수 가격이 아, 제 생각에는 그냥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삼만 원 이하면 되는데 오늘 종가가 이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예, 여기에서 매수 들어가시면 그냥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뭐 이하 아니면 상승하고 있어? 그냥 들어가시는 게 맞다. 매수 타점 들어왔다라고 보여집니다. 덕산 테코피아인데요. 자, 요 종목에 대해서도 알아가셔야 되겠죠. 자, 일단 가격은요, 이만 구천칠백 원. 예, 이만 구천칠백 원. 예.
부근에서 그냥 매수하세요. 그러시면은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자, 목표 가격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삼만 육천 원 단기간에 뽑아볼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한 이월 달 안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만에 하나 손절가를 얘기한다면 전 저점 이만 칠천사백 원으로 할게요. 이만 칠천사백 원까지 오면은 손절은 생각하시는 걸로 가져가고, 제가 그러면 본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산 이 테코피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죠. 예, 오엘이디와 그리고 반도체에도 맞물려 있습니다. 어, 주요 고객사가 덕산 네오룩스라고 하는 이 오엘이디 산업을 주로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이곳의 물량을 공급하고 있는데, 덕산 네오룩스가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모바일, 이 모바일, 노트북, 예, 뭐 티비 등의, 어, 다양한 이 생산 품목의 영역을 확대해서 산업을 좀 더 부흥시키겠다라는 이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곳이, 이곳의 물품을, 재료를 공급하고 있는 곳이 바로 덕산 테코피아인데요. 여기도 당연히 매출 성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어, 평균적으로 보자면 매출은 보통 칠백팔십억에서, 어, 구백억 사이입니다. 그런데 고객사인 덕산 네오룩스가 산업을 확대해서 영역을 좀 더 넓혀가겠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재료를 공급하고 있는 덕산 테코피아야, 바로 덕산 테코피아의 매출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최초로 처음으로 이제 천억 원대를 넘어서서, 어, value chain이 상승해서 level up을 할 수 있는 단계인데, 주가가 그래서일까요? 어, 그래서일까요? 작년에 엄청난 폭등되는 모습이 나와 주었습니다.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직도 목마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까지 매출 성장돼 있는 지표가 정확하게 나온 것이 아니고, 덕산 네오룩스 같은 경우에는 사업 영역 확대한다라고 했지만 그게 아직 일 분기, 이 분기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표가 나와준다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 나와줄 것이고, 그리고 이전에 있던 모든 것들, 이 주가의 흐름에 있던 모든 것들은 다 매집으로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 굉장히 싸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현재 가격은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하락권, 하방권에 있는데, 하락권에 있는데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점프 level up을 한다면 삼만 육천 원이요? 아니요. 사만 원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리고 더불어서 본다면 이차 전지 전해액 관련 산업에 이 신규 진출을 하겠다라고 또 얘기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실적은 더욱더 성장폭을 확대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시설 투자를 목적으로 오백억 원의 전환사채도 발행을 했는데요.
어, 아무래도 이거는 공장 증설을 함으로 인해서 앞으로 다가올 이 물량을 맞추기 위해서 좀 더 시설 투자를 확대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이 어 제가 봤을 때는 전에 그러니까 이차 전지 쪽에 아무래도 좀 더 비중을 높여보자 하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시장의 발빠른 대응으로서 더욱더 매출 성장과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덕산테코피아, 여러분들 관심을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가 없겠죠. 자, 요 종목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자, 목요일 특급 종목 뭐라고요? 덕산테코피아 여러분들께서 주목해 주시고요. 삼만 원 이하입니다. 삼만 원 이하에 그냥 매수하시면 어, 못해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률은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의 특급 종목 덕산테코피아 여러분들 큰 수익 한번 노려보시고요. 써니전자 십삼 퍼센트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종가로 써니전자는 일단 매도하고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뭐라고요? 써니전자는 십삼 퍼센트 수익 마감하시고요. 앞으로 더 큰 수익을 노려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노려볼 종목, 오늘의 특급 종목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네, 덕산테코피아 여러분들 오늘의 특급 종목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